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만나볼 차는 현대자동차의 판결자이자 많은 분들의 꿈의 자리로 손꼽히는 그 차량 Mercedes-Benz S-Class 오백입니다. 특히 한국의 도로에서 이 차가 어떤 매력을 발산하는지 세심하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말씀드리죠. S클래스 오백은 단순히 크고 우람한 차가 아닙니다. 길게 흐르는 보닛과 우아한 실루엣은 클래식한 메르세데스의 품격을 잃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날카로운 레드 헤드라이트와 다이아몬드 그릴, 우아한 곡선으로 마감된 사이드 라인에서 현대적인 테크놀로지의 정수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외관에 켜지는 multi-beam 레드 헤드라이트의 조명 시야는 마치 광학 기술의 수를 보는 것 같습니다. 한국의 화려한 도시 야경을 배경으로 이 차가 지나간다면 그것만으로도 한 편의 영화 같은 장면이 연출될 것입니다. 문을 열고 실내에 앉는 순간 모든 것이 설명됩니다. 여기가 바로 S클래스의 본질이자 최고의 경쟁력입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이 감싸는 시트는 마치 비즈니스 클래스의 첫 번째 열에 앉은 것 같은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핸들 앞에 펼쳐진 것은 두 개의 크고 선명한 디스플레이를 하나의 유리 커버로 통합한 와이드 코크핏 스크린입니다. 화려함보다는 절제미와 투명한 정보 전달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진짜 마법은 뒷좌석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한국처럼 장거리 이동이나 중요한 비즈니스 상대를 모시고 이동할 일이 많은 환경에서 S클래스의 뒷좌석은 최고의 선택이 됩니다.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은 기본이고 다리 받침대를 올리고 tilt and slide 기능을 활용하면 완벽한 릴렉스 공간이 완성됩니다. 버르르르 틀다고 내려오는 차양 커튼과 독립적인 포그워 공조 시스템은 탑승객 각자를 위한 최상의 환경을 만들어냅니다. 소음은 거의 차단되어 한국의 복잡한 도로 소음은 먼 곳의 이야기로 느껴집니다. 이제 이 거대한 차체를 움직이는 힘을 느껴볼 시간입니다. 에스 오백는 삼 점 영 리터 직렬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의 가벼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출력은 무려 사백삼십오 마력에 달합니다. 숫자만 보면 막대한 힘이 느껴지지만 실제 주행 감각은 절대 난폭하지 않습니다. 출발은 전기차처럼 묵묵하고 순간적으로, 이후엔 무한히 힘을 뿜어내는 엔진의 여유로운 힘이 이어집니다. 나인단 자동 변속기는 마치 가장 실력 좋은 전문 운전기사가 기어를 조작하는 듯한 매끄러움을 자랑합니다. 한국의 고속도로를 주행할 때 공기 현가장치의 마법은 더욱 빛을 발합니다. 도로의 작은 틈새와 요철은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상쇄해버립니다. 반면에 코너링 모드로 바꾸면 놀라울 정도로 날카로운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이렇게 다재다능한 주행 성격이 바로 S클래스의 진정한 가치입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시장에서 궁금해하시는 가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Mercedes-Benz S-Class 오백의 한국 출고가는 약 이억 원대 중후반에서 시작됩니다.
옵션을 추가하면 삼억 원 이상까지도 구성이 가능한 결코 작지 않은 투자입니다. 하지만 이 금액은 단순히 A에서 B로 이동하는 운송수단을 구매하는 것이 아닙니다. 최고의 안전기술, 앞서 경험한 최상급의 편의성과 주행품질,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무형의 가치, 즉 프리미엄 브랜드의 상징성과 사회적 신뢰를 구매하는 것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Mercedes-Benz S-Class 오백은 한국의 도로에서 그 존재감을 확실하게 각인시키는 차량입니다. 화려한 기술과 극주대인 편안함을 원하며 동시에 운전의 즐거움까지 포기하고 싶지 않은 소수의 사람들을 위한 이동식 명품 공간입니다. 이 차를 선택한다는 것은 단순한 자동차 구매를 넘어서 삶의 질에 대한 한 차원 다른 투자를 결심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